이게 방해를 하는 거잖아요.
쪽에 많이 맞죠.
이거 자체가 이걸 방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이 몸까지 이렇게 펴져요.
아,
네.
강프로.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하체 움직임 연습 방법 하나만 더 알려줘.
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레슨하다가 보니까 아까 이제까지 뭐 말씀드린 내용 그거를 갖다가 이제 다 떠나서 그냥 저는 이거 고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아, 맞아.
내려왔다가 시작, 이게 튀어나와.
아,
근데 이게 튀어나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걸 방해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거에 나와도 우리가 몸이 펴지지 않고 유지돼 있으면 이걸 써도 사실은 상관은 없는데 이걸 되게 싫어하니까 요거를 좀 교정할 수 있는 방법.
음, 음, 음,
그거는 이거 안 쓰는 클럽이잖아요. 우리 업장에서는 이제 연습 도구가 있기 때문에 괜찮지만 이제 없으신 분들이 많아서 이 좀 잘 안 쓰는 클럽으로 오른발을 밟을 거예요, 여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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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지금은 제가 여기 앞꿈치가 떼져 있잖아요.
음,
이거를 뒤꿈치를 뗄 거예요, 뒤꿈치를.
음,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이 앞으로 쏠리시는 분들은 뒤꿈치를 밟으면 체중이 당연히 뒤로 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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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여기가 떼져 있잖아요.
음,
그럼 우리가 공을 칠 때 이거를 다시 앞을 밟으면 이게 무릎이 튀어나가니까 이걸 밟지 않고 쳐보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면 처음에 밟고 있다가 백스윙 갔죠.
음.
그럼 이거를 밟지 않고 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절대 안 튀어나와요.
마지막엔 뛰고, 지금, 피니시 때는 뛰고,
네, 마지막엔 그냥 자연스럽게 떼도 되는데 이거 목적이 뭐냐면 일단은 이거를 갖다가 안 쓰는 느낌을 알아야 돼요. 이걸 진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건 진짜 답답하거든요.
음,
진짜 답답해요. 그래서 이거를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시작하셔도 돼요. 그냥 만약에 내가 백스윙을 했는데 앞꿈치로 안 간다. 그럼 여기서 시작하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갔다가 네.
음, 그렇지.
절대 안 나가요. 근데 만약에 밟아버리잖아요.
음, 음.
밟으면 이거 무조건 튀어나가요. 여길 밟으면.
오른 무릎이 나가면 생크도 사실 좀 많이 나지, 사실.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방해를 하는 거잖아요.
쪽에 많이 맞지.
이거 자체가 이걸 방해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부분 나오시는 분들이 몸까지 이렇게 펴져요. 그래서 빨리 이렇게 피면서 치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그건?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 자동차 페달 밟듯이 약간 이런 연습이거든요.
음.
이거를 처음엔 앞꿈치 밟고 백스윙 할 때 뒤꿈치 밟고 치고 그냥 가기.
어, 음,
아니면 피니시까지 못 가더라도 밟은 상태로 뒤꿈치 갔다가 이렇게만 있어도 돼요.
음. 아,
밟지만 않으면 되니까.
음.
꾸준히 하면 교정도 가능하겠다, 그거는.
네. 이거를 안 쓰잖아요? 그럼 이걸 써요. 네. 근데 이걸 쓰는 거를 갖다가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강해서 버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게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걸 안 쓰면 이걸 쓸 수밖에 없어요, 치려면. 네, 그래서 이거를 안 쓰는 느낌을 갖고 대신 이걸 안 쓰되 내가 뭐 신경은 안 쓰지만 나중에는 결국엔 아, 이게 써지는구나, 이걸 안 쓰고도 이걸 쓸 수 있구나, 이거를 갖다가 좀 느낄 수 있는 방법.
아. 내가 보기에는 이건 밸런스 잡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아까 뭐 했던 그런 걸어가면서 하는 스윙도 괜찮고,
네. 그래서 뭔가 앞으로 이렇게 좀 쏠리시는 분들이 이제 발의 압력이 앞쪽으로 쏠리잖아요. 그죠?
오케이.